대출을 받고자 할 때 1금융권 대출부터 알아봅니다. 금리가 낮고 안정적이라는 장점 때문이죠. 그러나 막상 심사를 넣어보면 소득증빙이나 재직 조건 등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로워 승인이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2금융권 대출, 카드론, 현금 서비스로 시선을 돌리는데요. 여기서 잠깐, 한두 달만 버티면 되는 상황에서 굳이 고금리 대출로 위험을 떠안아야 할까요? 혹시 이 상황에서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고민해 본 적 있으셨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디지털 은행 1금융권 대출을 신청했다가 거절되면 단순히 거절만 되는 게 아니라 거절 이력이 남습니다. 이 기록은 다른 금융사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서 추가로 다른 대출을 시도할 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달아 여러 곳에 대출 신청하면 조회 이력이 누적되고 금융사 입장에선 자금 사정이 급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승인 확률은 더 낮아지고 금리 조건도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를 쓰자니 높은 이자 부담이 따라옵니다. 저 역시 이런 상황에서 한참을 고민하다 알게 된 게 있는데요. 바로 내가 이미 보유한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서비스입니다. 이건 사실 대출이 아니에요. 내가 가진 신용카드 결제 한도를 그대로 바꿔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대출처럼 신용점수가 깎이지 않습니다. 방법도 간단합니다. 신용카드 결제 한도로 내가 필요한 금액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걸 정식으로 등록된 매입 플랫폼을 통해 되파는 방식이에요. 이 과정은 상품권을 사고 파는 구조라 복잡한 서류나 심사가 전혀 필요하지 않고 신용조회가 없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이 가지 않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다만 검색창에 현금화 서비스를 검색하면 정말 수많은 업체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중에서 지나치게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악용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꼭 정식으로 등록된 플랫폼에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 제가 실제로 이용했던 곳은 후기, 과정, 수수료, 고객 대응까지 투명하게 진행됐던 곳이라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1금융권 대출 거절로 다른 자금 마련 방법을 알아보고 계신 분이라면 제가 이용했던 이 방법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된 홈페이지 주소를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지털 은행.